자, 나 갈게.
아,
어!
오케이. 넘어, 넘어. 오늘은 리썰 컴퍼니라고 저희 친한 스트리머 분들하고 같이 할 거예요.
이거 너네 한 번도 안 해본 거야, 다?
어.
어, 나도 처음이야. 일단 뭐 해야 돼, 우리?
여기 위에 보면 마감이 삼 일 남았다고 하잖아.
응.
그 삼 일 동안 백삼십 원을 모아야 돼.
보관함에 아무것도 없다.
이 터미널에서 이제 우리가 갈 곳을 정하고 삽이랑 손전등을 사야 되거든?
어떻게 사?
사주세요. 사주세요.
사주세요.
사주세요.
조용히 해!
<laughs> 전 좋은
사주세요. 주세요.
어, 삽을 사야.
걸로 주세요. 어, 뭐야? 문이 갑자기 열렸어, 혼자.
어? 나랑 가위바위보해서 우리 나가기 할까?
어, 그래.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나, 나, 나 이거 출동!
됐어, 내가 됐어. 언니 나가.
파일에 그네
나, 나.
바로 닫아.
정면.
오케이. 혹시 괴물이 나타나면 주랭랑을 쳐야 되나요? 아니면 누나 언니 옆에 있어야 되나요?
내가, 내가 죽여볼게요.
오케이, 알았어요.
<laughs> 지금 같이 열어서.
아니, 한 명만 열어. 난, 난 아니야.
주사님 저예요? 죄송합니다.
<laughs> 이실직고 좋아요. 아, 깜, 아, 깜짝이야. 저거 뭐예요?
저예요.
아, 언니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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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놀랐죠?
어, 너네 뭐, 너네 뭐해?
언니, 어, 언니 그림자가 달랐어.
아, 아.
여기 문이 있는데? 문 어떻게 열어?
어디, 어디? 어, 저.
아, 뭐야, 뭐야, 뭐야. 조심해. 앞에 총 있다.
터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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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렛.
와, 터렛도 있어? 뭐가 있어? 뭐가 있어?
아, 아, 쟤는 괜찮아, 쟤는 괜찮아.
우리 갈까? 무서우니까?
어, 가고 싶은데 집이 어딘지 모르겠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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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돼, 가야 돼. 오, 오.
<laughs> 뛰는 거 왜 이렇게 귀엽냐?
야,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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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넘어가요.
너 내가 안 들래.
나람이가?
내가 들어보겠어. 가는 거야.
그래, 가자.
쓰레기가 어떻게 생긴지 좀 알고 싶어.
영상을 봤는데 왜 기억이 하나도 안 나? 어, 뭐야?
<laughs> 나도.
예, 끝에 와보시면 고철 있거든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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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 그렇게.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수집하면 됩니다.
오케이, 아, 오케이.
저기 해담아. 해담이 있니?
뭐야! 아니, 누가! 야, 해담이 죽었나봐!
뭐?
해담이가 저거 죽은 것 같은데?
저 뗐다.
아주 좋겠다. 족같은 인생. <laughs>
시간 안에 갈 수 있을까? 어? 함선 이륙하고 있대! 우리 두고 간다!
뭐라고?
안 돼!
에? 아니, 어떻게 함선이 이륙할 수가 있어?
해담아! 왜 함선을 이륙시켜?
떨어져서 죽었다니까. 이거 여기 하라고 돼 있던데?
아, 하는 거 아니야!
아, 그럼 말을 해줬어야지. 나한테 말 안 해줬잖아.
아, 해담이가 이륙시킨 거야?
얘들아, 이제 우리 하루 만에 백삼십 원 벌어야 돼.
우리 귀염둥이 해담이 일로와. 나랑 같이 손잡고 가. 내 손 잡아.
어떻게 하는 거야, 그거?
이 번 눌러봐. 이 번.
어떻게 하는 거냐고 알려주라고.
뭐야, 해담이 이 번이라니까?
나만 말 안 들리나?
어, 내 말이 안 들려? 이 번 누르라고. 똥꾸똥꾸야. 내 말소리 안 들리냐?
저 나람이가 아닌가?
<laughs>
나람이가 아닌가 봐. 나람아 너야?
나, 나야.
괴물이야?
뭔 소리야? 그냥 무섭게 뛰어가야겠다.
응? 나람이 맞대?
안 되겠다. 이거 우리 둘만 있으면 몰라.
나 날아가.
응? 술 언니, 나 여기 있어.
어, 어, 어.
어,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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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 도망가래.
뭐야, 뭐야.
뭐야? 우리 한 명이 없는데요?
아, 누나 언니 죽었나 혹시?
아니, 얼마 안 해서. 아니야, 나, 나 있어. 내려가서 다 버려놓고 얼마인지 한번 봐볼래?
오케이.
아, 백이십육.
잠깐만, 이거까지 하면.
어?
백이십구.
아씨.
아, 뭐야. 백이십구 실화야? 발로란트야 무슨?
어?
갖다 넣어줄래?
얘들아, 시, 시체가 돈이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
아니야, 안 돼.
그 <laughs> 미쳐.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laughs> 저 무서운 언니, 무서운 언니.
너네 한 명 그거 가, 갖다 넣어줄래?
얘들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해볼게. 헉, 뭐야? 어두워졌는데? 이거 올 수 있나?
얘들아, 나 왔어.
어, 언니 왔어?
얘들아!
언니! 언니 걱정했잖아.
나 진짜 내가 아무것도 갖고 온 게 없어.
어? 일로 와, 딱 대. 언니 시체 팔자.
아!
누나 언니는?
아! 나 못 봤는데?
어, 일로 와, 딱 대. 누가 혼자 오래. 지금 팀 버려?
걔가 알아서 죽었어. 나 내 잘못이 없어.
죽었어, 언니?
어, 맞아, 죽었다 그랬어, 맞아, 나한테.
아, 그럼 우리 출발해야겠다.
얘들아, 우리 돈이 없어서 이제 죽어, 우리.
오케이, 오케이. 우리 다시 하자. 연습 게임이었다. 넘어가. 유후.
우리 이제 전 회사는 부도가 나고 새 회사로 다시 시작해봅시다.
네. 네, 좋아요.
삽 나람이가 들을래?
이거 이거 나람이
근데 이거 삽 들면 죽는 것 같던데.
진짜? 어?
아, 여기 뭐야? 낭떠러지 뭐야?
점프맵이 있어. 물건 두고 뛰어봐.
시범을 보여줘야 될 것 같은데? 아, 와우.
오, 잘 가는데. 어, 가지고 그냥 올래?
가지고 오라고?
오, 잘하는데?
잘한다.
우리도 가, 우리도 가자.
잘하지?
어, 우리도?
나도 하나 찾았어.
<laughs> 언니! 누나 언니!
어?
언니, 밑으로, <laughs> 밑으로 낙하해서.
죽었어? 아, 뭐 개고수라더니 뭐야?
어?
뭐 낙사하고.
나는, 나 안 갈래.
우리가 넘어가자.
어, 넘어와, 넘어와.
어, 얘들아, 나 없어. 전기가 없어.
전기 없어?
어, 어, 이거, 이거 삽으로 때려줘.
어, 나 안 보여서 잠시만. 나 가는 거 가고 있긴 해.
이거 이렇게, 이거, 이거, 이거 여기 앞에.
안녕! 안녕! 어, 누나 언니.
어.
언니, 삽을 들면 죽는 게 맞는 것 같아.
아니, 내가
뭐야, 해담이 뭐야? 왜 죽었어? 왜 죽었어?
그냥 떨어, 떨어졌어.
아니, 이게 손전등이 없으니까 어두워서 안 보인다.
얘들아.
지금까지.
어, 씨발, 발소리 뭐야?
아, <laughs> 혼자 남은 거 보는 거 진짜 웃기다. 아, 아니, 걷는 거 캐릭터 완전 술 언니 같아.
어, 왜 죽었어? 어, 진짜, 나, 나 무서운데.
<laughs> 진짜 웃기네.
어떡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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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다 왔어요!
뭐야?
다 왔어요! 다 왔어요! 다 왔어요! 야! 캐리했다!
음. 이야, 잘하는데.
오른쪽 벽 따라서 여기 낙사 조심이요.
그래서 야, 근데 진짜 어렵다, 이번, 이번에는.
네. 대형수.
나이스!
뭐가 있는 것 같아.
아니, 다른 분들이 낙사할까봐 내가 걱정해가지고 했는데 내가 낙사를 해버렸는데?
여기 하나 있. 아, 이제 여기.
어, 나람이 어디 갔어?
나람 밑에 있어.
밑에 있긴 하지.
나이스!
여기 후레쉬 좀 비춰주라.
아니야, 나람이가 가져갔어.
나람이 어디지, 근데?
내가 없애버렸는데.
나람이 죽었어!
아!
나람이 죽었어?
어, 열쇠 있다, 열쇠.
떨어졌나 봐.
나람이
낙사했나 봐.
다들 어두운데 근데 잘 다니는데?
네, 막혔고.
헉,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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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우리라도 가자. 버려 버려 일단 버려.
<laughs> 일단 버리래. 언니.
나람이 왜 죽은 거야?
내람이 낙사 조심하라고 해놓고 낙사했어. 나 다음부터 템 안 들으려고. <laughs> 어, 아, 나 손전등과 함께 사라져버려가지고 잠시 반성의 시간.
누르는 거 우리 그거 얘들아 그거 우리 러시안 룰렛이라고 한 명씩 돌아가면서 누- 누르는 거 있거든?
어어어. 그럴까?
해볼래?
들어가자.
자, 한 명씩 돌아가면서 누르세요.
네, 술 언니. 응?
어.
그 다음 빛나람이요. 잠시만요. 어. 잠시만!
나이스!
내가 당첨이요?
어.
<laughs> 나람이 축하해, 당첨.
맨날 이런 것만 당첨돼. 로또가 당첨돼야 되는데.
<laughs> 어디?
나랑 후문 갈 사람.
어, 어, 오케이, 오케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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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술 언니 다녀와. 그럼 해담이하고 나하고 다니자.
근데 저기 삽 없는데 괜찮나?
저기 삽 있어. 나 삽.
여기 터렛!
야, <laughs> 나람이 싸늘한 주검이 됐네?
나람 죽었어.
어, 그래도 템 안 들고 다니기 잘했다. 어, 뭐야. 다 죽었어?
거미 죽여보려다가 죽었어.
좋겠다.
또 혼자 남은 술 언니.
아, 쉣.
만 하면 되는데.
호이야! 어!
<laughs> 무협영화 찍는 중. 와, 거미줄도 있는데? 언니, 언니 조심해!
어, 빌 있는데, 빌 있는데, 빌 있는데?
어, 빛, 아이고, 못 봤나 보다.
덤벼, 씨부레.
<laughs>
뭘 덤벼 씨부레야.
봐봐!
어, 담이다!
타마, 너 저렇게 죽은 거야?
나 저렇게 됐나 봐.
와, 거미 짱 무섭다.
아, 저기로 가면 되는데.
와, 슬라임 여기까지 왔네. <laughs>
시간이 근데 되려나?
그러게.
어, 커피 먹었잖아.
뒤에 문 있잖아.
어, 피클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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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렛 있다, 터렛, 터렛. 어, 여기 맛있는 거 많은데. 아, 진짜 얘들아.
<laughs> 그녀는 팀원이 밉다. 어어, 나온다, 나온다. 됐다. 헉? 뭐야? 물속이야?
어, 네?
어. 아이고, 언니 죽었어.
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이고야.
넘어가요.
러시안 룰렛 하자.
좋아.
오케이.
이번에는 누나 언니하고 해담이 눌러봐.
자, 나 먼저 누를게. 자, 다음 눌러.
해담이!
다미!
자, 다음 가서 눌러.
오!
가서 눌러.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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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눌러!
왜 나에게 이렇게.
오늘 나람이 로또 사야겠다.
이게 나야. 난 이런 거 진짜 기가 막히게 잘 걸려.
나이스.
어쩌면 유튜브 각의 신이 내게 와준 거 아닐까? 이쁘게 죽어봐요. 네. 나 있어. 나 살아있어.
나람아 열쇠 이거 하나 먹어.
아, 오케이. 있었는데? 없었어요. 어, 열쇠 먹고 죽어버렸네. <laughs> 언제쯤 팀원들이 내가 죽은 걸 알아차릴까?
여기서 누가 떨어져 죽었어.
어? 나람이 떨어져 죽었다고?
아, 아 알구나.
아니, 계속 아까 여기서 누가 떨어져 죽으셨다고.
아.
어, 어, 나 또 떨어져 죽었는데? 이제 슬슬 알 때가 됐는데 이제 집 갈 때쯤 알겠지 뭐.
오. 나, 나.
<laughs>
나람아.
어, 홀리걸리다.
어! 뭐야! 어떡해!
왜, 우리 왜 다 죽었어?
그거 폭탄 터졌어, 폭탄.
문 열려 있어가지고 다 죽었어.
와, 대박.
에헤헤.
자, 각자 도생 빠르게 파밍하자.
네.
아, 아, 각, 각자? 나람아, 우리 같이 할까?
그래, 좋아.
<laughs> 좋아.
<laughs>
난 쫄보라 싫어.
언니 가는 길 따라갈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뭐, 뭐 있어요? 여기 뭐 있어요?
뭐 있다고 언니? 뭐가 있는데?
죽었다, 수란니.
어? 어떡해! 언니! 어떡해. 이거 시체 가져가자, 술 언니 시체. 나 언니! 삽 있어? 삽? 삽 없지?
어, 없어, 없어.
언니, 어떡해, 어떡해. 와, 아, 미쳐버리겠다. 어, 잠시만! 안 되겠다. 해담아, 피해, 피해, 피해. 이거 술 언니 집에 놓고 올게. 언니, 내가 집에 데려다 줄게.
고마워.
언니. 언니의 싸늘한 육체라도. 어? 어, 깜짝아. 와, 씨. 소리도 하나 못 냈어.
여차하면 다 죽는다, 이거.
조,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어떡해.
오, 죽었다.
뭐야, 우리 다 죽었어?
다 걔한테 죽었어.
아, 미쳐버린다. <laughs> 와, 나 진짜 긴장 너무 했는데 쟤 뭐야.
아, 진짜 너무 웃기다, 진짜로.
쟤는 소리 듣고 오는 애야. 눈이 없어서.
진짜 기겁했다.
우리 죽으면 안 되겠지?
이제 우리 죽어야 돼.
해구야?
다른 회사 가자.
다시 일 단계부터야?
아.
<laughs> 잠시만. 해담이, 아, 뭐야.
아, 아, 살짝 꺾인 것 같은데?
꺾인 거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넌 강해.
이렇게 된 거 우리 그거 러시안 룰렛이나 하자.
응.
그래, 그래.
내가 먼저 할게.
무조건 가야 돼.
안 돼. 나 이, 그럼 두 번째.
어, 야, 야, 야.
아니, 이건 진짜 대박인 거 아니야? 이거 진짜 아니잖아.
나람아, 거기선 행복해야 해.
매번 빛나람이야!
잠시만. 나 방종하고 로또 사러 갔다 올게.
어, 야, 이거 너무 어두운데, 여기?
진짜 너무 어두워.
여기 아닌가 봐. 여기 불 켜는 거 있었지 않았나?
아까 누가 불 켰는데.
아, 내가 아까 켰다가 내가 다시 껐는데. 잠깐만 기다려봐. 내가 켜고 올게. 그게 그거. 아! 이게 솔직히 사람이 인간적으로 이렇게 똑같은 실수를 반복할 수 있나? 있지, 근데. 그게 바로 사람이긴 해. <laughs>
님 불 켜러 갔다가 실종.
어?
나, 나 그냥 괴물에 죽었다고 해야겠다. 그게 나을 것 같아. <laughs>
나람이 왜 죽었지?
와서 한번 들어보자. 어떤 사연이 있었는지.
나 불 켜러 가다가 어마무시하게 큰 괴물한테 죽었어.
<laughs>
낙사는 아니야. 어마무시하게 큰 괴물 조심해, 저 안에. 진짜 겁나 컸거든?
어떻게, 어떻게 생겼었어?
보면은 헉소리가 나올 수밖에 없어.
자, 나 갈게.
아,
아!
오케이.
어, 뭐야?
어?
벌레, 벌레, 벌레!
넘어, 넘어.
죽었네. <laughs>
아, 너무 무섭다.
아니 왜 우리한테 와?
그니까 갑자기 와.
우리 쪽에 있어?
뭘 우리 쪽으로 넘어왔었어 마지막에. 우리 또 있어 있어 있어? 안돼 언니 못 가 못 가. 언니 언니 이거 놓고 오자, 이거 놓고 오자.
그래, 놓고 오자, 놓고 오자, 놓고.
아니 방향 트는 거 진짜 소름이네. 아, 나 밑에 층에서 올라오겠네. 비명 너무 질러가지고. 어, 해담이 살아있다.
아, 살아있어? 살아있어?
그럼 언니 일단은 둘 중에 한 명은 무조건 죽을 거거든 벌?
괜찮아, 내가 할게.
둘 다 죽으면은 그거 진짜 불상사.
내가 여기 정면으로 쭉 갈게. 먹고 바로 그냥 들어가.
어, 오케이.
갈게.
언니 화이팅!
맞아.
어, 해담아 집 안에 들어가, 집 안에 들어가. 해, 우리 우리 해담아 집 안에 들어가!
왜?
안돼! 이거 설마 다 죽는 거 아니야? 해담아! 내가 집 안으로 끌고 들어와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거 내려놓고!
안돼! 집 안에 들어가지 마! 제발 들어가지 마!
아니, 얘들아, 그거 벌집만 밖에 두면 돼.
벌집을 탐내는 게 아니었어. 언니를 따라가다가 다시 돌아오네.
맞아.
어, 안녕!